해가지고 거기에다가 붙여놓은 거야. 한 장 한 장. 자, 이제 크리스마스 얼마 남았어? 5일밖에 안 남았어? 너희들 크리스마스 기다려지지? 어? 안 기다려져? 왜? 어? 자, 만약에 있잖아. 만약에 너희들이 어? 어휴, 그래? 아, 벌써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자, 너희들이 만약에 산타클로스 할아버지한테 선물을 준다라고 그러면 어떤 선물을 주고 싶어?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계룡문고라고 하는데요.
어?
아, 예, 그 로봇이랑
어? 성취감을 주고 싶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한테?
그
자, 그래, 알았어, 알았어. 어.
목요일 보내드리고 책 직접 받아보고 싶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아, 저희 서점 혹시 드려야 되거든요, 책.
산타와 함께 춤을.
예,
이 책은 이연주 작가 선생님이 그림을 그리고 글도 쓰셨어요.
예, 저보다
그리고 이 책을 펴낸 곳은 북극곰 출판사에서 펴냈어. 자, 우리 산타와 함께 춤을 한번 춰보자고.
예, 화요일. 예. 예, 저희가 퀴즈를 보내드릴 거예요.
어느 크리스마스 이브였어요.
아, 책이 화요일에 들어가요.
산타는 꼬마에게 선물을 주러 갔어요.
예.
그리고 마법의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지요.
아, 이게 일단 근데 분량이 많아가지고 내가 책이 한 50%
Merry merry 송송송 happy happy 추추추 fly fly 폴짝 새끼 새끼 콕콕콕 레디 뽕
예. 그렇죠. 책이 들어와봐야
뿅. 어?
예.
꼬마는 어디로 갔을까요?
주말에
Merry merry 성성성 happy happy 추추추 새끼 새끼 콕콕콕 플라이 플라이 폴짝 레디 뽕
토요일은 도저히 안 돼. 주말에 받으신다고요?
뿅 뿅 뿅 뿅 뿅 뿅.
어제 주문하신 거 아니에요?
꼬마는 자꾸자꾸 마법의 주문을 외웠어요. 그때 산타가 꼬마에게 다가왔어요.
예.
나를 도와주겠니, 꼬마 산타? 산타는 빙그레 웃었어요.
아, 예, 그렇게 하면 되죠. 아, 문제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인간이니까 내일까지
산타는 꼬마와 함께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그러면 지금은 된다고 했으니까 아마 내일까지 될 것 같네요.
Merry merry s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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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appy 추추추 thank you thank you 코코코 플라이 플라이 폴짝 레디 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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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후 시대는 주말까지밖에 그다음에 해당은 10시까지 화요일까지. 그건 안 되고 이제 기존에 네, 맞아요.
정말 멋진 밤이었어요. 산타는 꼬마를 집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런 건 아니고, 예.
Merry merry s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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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appy 추추추 thank you thank you 코코코 플라이 플라이 폴짝 레디 뽀. 오늘 밤 마지막 소원을 빌어보렴.
네, 그대로 하면 되겠네요.
꼬마의 마지막 소원은 무엇일까요?
그러면 차라리 안 된다고 해야죠.
너희들이 생각할 때 이 친구 소원이 무엇이었을 것 같아? 나를 산타 되게 해줘? 또 새가 되고 싶어? 또 산타랑 함께 지내고 싶은 거, 산타랑 로돌프를 만들고 싶은 거, 아빠가 승진하게 해줘? 또 사탕 달라고? 또 어? 자, 우리 한번 보자. 꼬마는 온 힘을 다해 불었어요. 뿅!
그거 실화임?
오? <laughs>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우리 오래오래 만나요. <laughs> 최고의 선물이구나. 고맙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산타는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요. 그리고 온 세상에 멋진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었답니다. 얘들아, 그러고 보니까 이 친구의 소원이, 마지막 소원이 뭐였었어, 아까? 응, 어떻게? 그래, 저 앞에 있는 강경 산원초등학교 친구가 이야기해줬는데 할아버지가 오래오래 사셨으면 해서 할아버지 수염을 검게 검은 수염으로 만들어 드렸대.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라 산타 아저씨가 됐네? 그렇지? 아이고, 그러면 우리가 산타 할아버지를 오래오래 만날 수 있겠다. 어? 산타 아버지?
집에 닫는다고 해. 선생님. 근데 이거 게임책. 외계인 아저씨. 외계인 아저씨.
왜?
이거 비닐로 되어 있는 거 돼요?
선생님하고 상의해봐.
한 번만 뉴스 현진아.